안녕하세요. 난이랑입니다. 자, 오늘은 날이 굉장히 좋죠. 외부가 여기 보령 기점으로 외부가 20도 안을 한 21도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 그 내부는 난실 온도는 26도. 자, 봄철은 난실과 외부 차이가 나는 이유는 냉해를 막기 위해서 밖에 부분이 동쪽으로 향한 쪽은 한쪽을 트고요. 그 다음에 서쪽 부분을 닫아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온도가 더 올라가죠. 자, 요때 주의할 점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주의할 점이 25도, 난실 온도가 25도가 5일에서 7일, 즉 일주일 정도 유지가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종자에 따라 특성에 따라 다르지만 예민한 종자는 조기 꽃눈을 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기 꽃눈 달면, 지금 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지금 이제 자마에서 꽃눈으로 형성이 되면 6월에 꽃눈이 표토 위로 올라오고 그해 가을에, 늦가을에 개화를 하죠. 정상적이라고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를 방지하는 방법이 잠깐 위를 보시면 천정이 저희 난실 같은 경우는 우측에 개폐가 되는데요. 동쪽 그 오전빛을 많이 받으려고 개폐가 되는데 요때 저 개폐를 조금만 열고 지금처럼 많이 닫아 놓으면 일단 빛 양이 줄어들죠. 그러면 온도도 내려갈 거고, 또 한 가지는 물을 더 자주 줍니다. 그렇게 해서 분내 환기가 시원하고 자마가 꽃눈으로 바뀌는 현상을 줄이는 방법이 이러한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보이는 이 한쪽을 내린 곳을 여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해안 쪽에는 특히 냉해 우려가 있기 때문에 5월 달 돼야 한쪽을 양쪽을 개폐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닫아 놓은 상태에서 빛 양을 줄이고 물을 자주 주면, 그리고 그 꽃눈이 조기에 붙는 것들을 미리 기억하고 계시다면 밑에 정향할 수 있는 위치 아랫단으로 내리는 방법도 한 방법입니다.
요즘 보면은 요 시기에는 4월 중순부터 5월 초순까지는 해안 지방은 온도 변화가 별로 없는데 남해안이나 서해안이나 큰 차이가 없는데 내륙은 굉장히 온도차가 심하죠. 낮에 온도가 높고 밤에는 차고, 그렇기 때문에 냉해뿐만 아니라 이런 조기에 꽃이 붙어서 작품을 망치는 경우도 간혹 발생을 하니까 이 점 유념하셔서 관리하면 정상적으로 꽃눈은 보통 5월 말에서 6월 초에 달았을 때가 정상이고요. 2차 분화, 3차 분화가 있는데 6월달, 7월달까지 꽃눈이 형성이 됩니다. 그때는 가을에 살을 찌우고 겨울 그 휴면기 걸쳐서 봄에 정상적으로 개화하지만 지금처럼 4월 중순경이나 5월 초 중순경에 맺으면 우리가 조기 꽃다름 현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대부분 그거를 이듬해 봄까지 끌고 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늦가을에 개화하는 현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거를 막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옆에 보면 정매가 이렇게 있는데 그 정매가 벌써 피기도 전에 이렇게 더운 날은 그렇게 흔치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보니까 어제도 온도가 높았는데 오늘 온도 높고 내일 모레 계속해서 온도가 높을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렇다면은 반드시 꽃다름 현상이 벌어질 거를 미리 준비를 하시는 것이, 그걸 예방하는 걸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오늘은 조기에 꽃을 다는 걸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날이 좋으니까 나들이 하기 굉장히 좋죠. 이번 주도 좋은 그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